안녕하세요, 겜마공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공략에 이어서 지름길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지난 영상에서 루키와 엘쓰리에 있는 다양한 지름길, 지름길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엘투에서는 맵이 어려운데 대신에 지름길이 많이 없어요. 그냥 맵 난이도가 높은 거고 지름길이 그렇게 많은 맵은 아니어서 여기 있는 열한 개의 맵 중에서 지름길이 있는 다섯 개, 여섯 개, 여섯 개네요. 여섯 개의 맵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 맵은 차이나 서안 병마용이라는 맵입니다. 자, 이 맵은 여기가 핵심이죠. 이 맵은 또 아이템전의 랭킹전으로 나오는데 주행에서 많이 갈려요. 이 맵은 아이템보다. 그래서 인코스를 파줘서 일로 가는 게 지름길입니다. 그냥 바깥쪽으로 가시면 더 오히려 길이 어렵기 때문에 이 지름길을 꼭 연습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로 소, 소개드릴 맵은 일단 빌리지 만리장성이랑 해적 로비의 절벽의 전투, 님프 바다신전의 비밀, 포레스트 지그재그는 지름길이 없어요. 굳이 뭐 하자면 님프 바다신전의 비밀 맵에서는 그 무슨 꽃게, 꽃게 다리 쪽으로 지나가는 게 있는데 그건 지름길이 아니라 거기로밖에 못 가요. 그렇기 때문에 다음 설명드릴 맵은 WKC 브라질 서킷입니다. 사실 이 맵도 사실 지름길은 아니고 빌드 같은 건데 저도 아직 손에 익지 않아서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맵에서 초반을 통과한 다음에 이 랭커분들 보고 알았는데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아예 그냥 흙, 이 흙이, 흙이나 잔디를 밟는 빌드를 많이 쓰시더라고요. 여기가 첫 번째 지름길이고요. 직선 구간 통과하고 이것도 랭커분들 본 건데 이런 식으로 인코스를 파서 가신 다음에 여기는 그냥 원래 아는 지름길이죠. 이렇게 가는 게 두 번째 빌드고, 두 번째 빌드 통과하고 가다 보면 마지막 부분에 지도에 없는데 타이어와 타이어 사이, 아이고 타이어와 타이어 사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타이어와 타이어 사이를 드리프트로 통과하시는 게 세 번째 지름길입니다. 저기에서 많이 갈려요. 그 마지막에 또 그냥 이렇게 잔디 좀 밟더라도 인코스를 타는 게 좀 더 기록의 단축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이 맵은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맵이기도 하고 잘 못하는 맵인데 이런 지름길이 좀 헷갈려요. 지금 그 잔디를 밟는 건지 아니면 다음에 밟는 건지 좀 헷갈린데 연습을 많이 해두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그 지름길 루트였죠. 여기서 그냥 여기선 잔디 안 밟고 가다가 여기서 타이어 보이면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지름길이었습니다. 이 맵 어려우니 연습 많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자, 다음 소개해드릴 맵은 일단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도 지름길이 따로 없어요. 그냥 꼬불꼬불할 뿐이고 대저택 은밀한 지하실 맵입니다. 이 맵도 좀 중, 중반이랑 후반에 지름길이 있는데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맵의 첫 번째 지름길, 여기 쥐구멍인데 이 쥐구멍을 못하면 엄청 손해봐요. 왼쪽으로 돌아가면 엄청 손해보기 때문에 여기도 좀 천천히 가는 한이 있더라도 무조건 통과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지름길은 다들 아실 텐데 여기서 부스터가 없으면 떨어지거든요. 이렇게 굉장히 당황스러운 경험이 몇 번 있었는데 부스터를 쓰면 이렇게, 없으면 바깥으로 돌아서 갈 수 있습니다. 대저택 은밀한 지하실은 이렇게 두 개의 지름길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다섯 번째. 다섯 번째 맞나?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네 번째네요. 네 번째 맵은 차이나 황산이라는 맵입니다. 이 맵은 엄청 치명적인 지름길이 하나 있는데 거길 못하면 거의 망해요. 그거 외에도 뭐 환승 빌드라고 불리는 지름길이 있는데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환승 빌드가 나오는데 저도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실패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건너가는 것을 환승 빌드라 하고 랭커분들은 다 이 빌드를 사용하시더라고요. 안전하게 오른쪽으로 가도 되는데 이게 살짝 빠른 것 같아요, 기록 측면에서. 근데 그것보다 저거는 실패해도 되는데 이 맵은 이어서 보여드릴게요. 마지막에 이거 커브 퀘스트에서 좀 많이 보셨을 텐데, 아, 말하면서 하니까 굉장히 못하는데 커브 퀘스트에서 보셨을 텐데 여기 있는 지름길을 이거를 못하면 거의 망해요. 어, 이, 매, 이 말은 전에도 이 도전 퀘스트 공략에서도 했던 것 같은데 저 지름길은 무조건 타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이 커브 퀘스트에서 만약 이 맵 좀 자신이 없으시다 하면 꼭 연습을 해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자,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맵은 해적, 숨겨진 보물이란 맵이고 이거는 솔직히 한 번에 찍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잘 못하는 맵이기도 하고 L two 맵에선 제일 못해요, 이 맵을. 그래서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실패하는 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맵은 저처럼 실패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연습을 꼭 많이 하셔야 되는 맵입니다. 가봅시다. 자, 이제 나오는데 이 구간에서 이게 시나리오 모드에서 굉장히 통곡의 벽이죠. 엄청 어려운데 이 구간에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. 천천히 부스터를 쓰고 미리 드리프트를 넣어서 이렇게 뭐 벽에 박아도 되니까 가는 게 첫 번째 지름길 공략이고요. 저도 사실 잘 못해요, 이 구간은. 근데 최대한 떨어지지 않게 그냥 벽에 박아도 되니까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것만 유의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용암 있는 구간에서 다들 한 번씩 떨어지시고 했을 텐데 여기도 지름길이 있어요. 첫 번째 꼬불꼬불 통과하고 엄청 인코스를 파서, 아이고, 저는 실패를 했네요.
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열심히 돌아서 이제 두 번째 도전인데 성공했으면 좋겠어요. 일단 첫 번째 타주고, 두 번째에서 아이고 <laughs> 쉽지 않네요. 아, 연습할 땐 좀 잘했는데 항상 이렇게 카메라가 있으니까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아, 실패했네요. 이거는 제가 랭커분들이 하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 죄송한 말씀 드리고 싶고 몇 번 찍었는데 계속 실패를 해서 랭커분이 하시는 영상을 직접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타주고 이렇게 가는 게 빠르대요. 빠-, 확실히 빠르죠? 근데 저처럼 엘원을 딴 사람도 실수를 많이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거 백 퍼센트 성공할 자신이 없으면 그냥 안전하게 돌아서 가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자, 이제 엘투에 있는 마지막 맵이죠. 얼마 전 새로 나온 빌리지 붐힐터널 가보겠습니다. 이 맵도 초반에는 지름길을 할 게 없고 후반에 있는데 그 상자 뛰어넘는 건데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터널 통과하고 진입하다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첫 번째 상자가 지름길이고, 아이고, 저처럼 이렇게 각도를 잘못 맞추면 바로 부딪혀요. 그리고 바로 두 번째 상자가 나오는데 여기선 미리 드리프트를 넣어주셔야 통과를 할 수 있습니다. 저도 이 좀 숙련도가 있진 않았는데 이 맵도 한번 랭커분들이 어떻게 가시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빌리지 붐힐터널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마진 님의 영상인데요. 여기서 상자를 오른쪽에 붙어서 타야지 저처럼 안 부딪히죠? 그 다음에는 바로 점프 드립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통과를 하시네요. 여기 굉장히 꼬불꼬불한데 이 랭커분들이 하시는 영상 보면서 지름길을 어떻게 공략할지 공부해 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. 저는 그냥 길을 알려드리는 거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지 올바른지는 공략, 아 공략이 아니라 타임 어택 보시는 것을 권장드릴게요. 이번 영상에선 엘투에 있는 맵의 지름길을 알아봤는데 엘투는 맵 자체도 적고 지름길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. 하지만 지름길 타냐 못타냐 해서 기록이 많이 갈리기 때문에 연습을 좀 많이 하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. 일단 저부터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랭킹전을 좀 안 한 지 좀 오래됐는데 다음 시즌을 대비해서라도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공략에서 마지막으로 있는 엘원에 있는 다섯 개의 맵이 있는데 다 지름길이 엄청 많아요. 그래도 한번 엘원에 있는 다섯 개의 맵의 지름길을 공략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